9월 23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로마서 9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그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는 이제 내용이 또 바뀝니다. 사도 바울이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유대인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가 본문 속에 등장을 해요. 큰 줄기에 해당하는 질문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인가? 이게 큰 질문의 맥입니다. 여기서 파생되는 많은 질문들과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이 9장부터 11장까지 쭉 있거든요. 하나님의 선택하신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은 둘 중에 하나죠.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잘못 선택했거나 아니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로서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거나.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았죠.
네, 그게 유대인들의 실수이고 그게 유대인들의 패착인 거죠. 근데 그 모습을 사도 바울이 봅니다. 그리고 너무나 안타까워해요. 왜냐하면 자기도 그랬잖아요. 그런데 빛으로 자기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는데 그게 하나님을 위한 거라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본인이 깨닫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개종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께 헌신하게 되죠. 그래서 드디어 바른 방향으로 그의 믿음과 신앙과 인생의 여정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입장에서 보니까 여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유대인들, 자기의 동족들이 너무나 안타까웠던 거죠. 그래서 9장에서 11장까지는 이 사도 바울의 큰 슬픔이 묻어 나와 있고 그리고 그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묻어 나와 있죠. 가장 큰 바람은 자기처럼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께서 보내신 구주로, 메시아로 인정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주셨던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9장부터 11장 전체까지의 내용입니다. 몇 가지 부분만 좀 살펴보고 함께 좀 적용을 해보면, 먼저 3절 말씀, 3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거기 원하는 바라. 이게 나만 얻은 사랑, 나만 얻은 구원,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내 가족, 내 형제, 내 친지들, 그리고 남겨진 이스라엘 민족들도 모두 이 구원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만 받으면 그건 특혜잖아요. 근데 이걸 모두가 받기를 원하는 건 이게 은혜인 거죠. 되게 중요한 게 이거예요. 특혜를 받으면 나만 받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것이 주어지는 걸 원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주신 것이 특혜가 아니라 은혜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 은혜가 모두에게 필요하고 또 모두가 이걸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우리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도 나에게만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진 않는가?
내가 받은 은혜를 특혜로 만들면 안 되죠. 내가 받은 은혜를 그들에게도, 내게 응답해 주셨으면 저들에게도, 내게 기쁨을 주셨으면 저들에게도, 내게 은혜를 주셨으면 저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에 그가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 원하는 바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어야 되겠죠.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잘 됐으면 그도 잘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이게 사도 바울에게서 본받을 만한, 또 우리에게 적용할 만한 부분입니다. 자, 4절과 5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겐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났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럼 유대인들이 받은 특권이 뭐냐? 오늘 본문에 나오죠. 양자됨, 그리고 영광과 언약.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너희는 내 자녀라고 표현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그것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경험했다. 그리고 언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해주신 약속이 있죠. 다른 민족은 없잖아요. 그리고 율법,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성품이 깃들인 말씀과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았고 다른 사람들은 받지 못했잖아요. 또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우상숭배 가운데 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어떤 방식으로 예배해야 하는지 하나님이 다 알려주셨잖아요. 이게 지금 그 이야기죠. 그리고 그것을 최근에 와서 누린 게 아니라 아브라함 이후부터 하나님이 선택하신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걸 지금까지 다 누려왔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질문은 뭐냐 하면, 이렇게 유대인들에게는 많은 은혜가 주어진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데, 다른 민족에게는 없는데 유대인들에게만 있으니까 특혜인 거죠. 그렇다면 이들은 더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잘 믿지 않게 되었는가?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선택은 실패한 거 아닌가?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자녀 삼아 주시고 그들에게 언약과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주신 이것 모두는 실패한 방법이 아닌가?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죠. 근데 그 질문에 대해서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자, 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나 이런 게 있는데 왜 이들은 믿지 않느냐? 그럼 실패한 거 아니냐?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시작을 하고, 아브라함 이후에 육신의 혈통으로 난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혈통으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6절에서 중요한 내용은 이거예요. 혈통적인 이스라엘, 즉 아브라함의 자손이 중요하지 않고 그 자손이 약속의 자녀인가가 중요하다. 즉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난 자녀인가 아닌가가 훨씬 중요하다. 이걸 다루기 시작을 해요. 왜 이걸 다루냐 하면 아브라함의 자녀는 사실은 이삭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스마엘도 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는 하나님 분명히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라고 했을 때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사래에게 청을 들어서 하갈과 동침함으로 얻은 아들이 이스마엘. 이 이스마엘을 아브라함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자녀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아들이 태어난 후 13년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오시죠. 이 아들은 그 아들이 아니야. 너에게 내가 약속한 진짜 아들이 생길 거야. 그래서 혈통으로 난 육신의 아들이었던 이스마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있게 하신 영적인 아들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아들이 진짜 약속의 자녀야. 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7절부터 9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즉 선택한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아브라함의 자녀인 이스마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죠. 그들은 나중에 이제 에돔 족속이 되잖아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그 이후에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 자녀야 라는 이야기를 한 번 더 하는데, 이번엔 우리가 아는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합니다. 10절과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우리 12절 13절 같이 읽읍시다. 리브가에게 이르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스마엘과 이삭 중에 이삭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이삭의 자녀인 에서와 야곱도 마찬가지로 야곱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이야기를 또 반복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이죠. 이스마엘은 안 돼, 이삭이어야 돼. 이거는 아브라함의 주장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에서는 안 돼, 야곱과 야곱의 자녀들이라야 돼. 그것은 이삭의 주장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삭의 자손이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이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유대인이면 누구나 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느냐? 자연스럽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유대인이면 다 구원을 얻게 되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간절히 바라는 바가 뭐예요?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좋겠다. 이 논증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아브라함의 자녀들 이야기, 이삭의 자녀들의 이야기를 한 거죠. 누구나 다, 아무나 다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의 자손이면 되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건 어떻게 할까요? 믿음으로 아는 거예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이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는 사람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반증이 된다는 걸 이 본문에서 보여주고 싶은 거죠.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 마음이 너무 커요.
자기의 친지들 또 자기 민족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언제 드러나게 돼요? 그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을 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먼저 고백하는 건 뭐냐 하면 내가 믿기 이전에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여기는 보면 똑같잖아요. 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는 존재가 있잖아요. 이스마엘과 이삭도 그랬고, 그리고 에서와 야곱도 그랬죠. 우린 이걸 믿어요. 이걸 고백해요. 그러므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알게 되는 확실한 방법, 즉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되는 방법은 그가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을 통해서 확실하게 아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간절히 원함은 이거죠. 자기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유대인들 모두가 자기 친지들, 자기 가족들, 그리고 자기 민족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본인 입장에서. 그런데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는 거죠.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해요? 그 유대인들이 자기처럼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십자가를 고백하면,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 본문이 전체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이 본문에서 적용할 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도 가졌는가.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는가, 인정하지 않는가. 현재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 사람인가. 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인가 선택하지 않은 사람인가 우린 몰라요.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전해야 되는 거죠. 중요한 건 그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라고 우리가 확인하는 시점이 있잖아요. 그가 믿고 그가 고백하는 사람이 되면 그게 제일, 제일 확실한 거잖아요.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시점이 내게 확인되는 시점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인생을 통해서 이제 이 본문 이후에 로마서를 쓰기 이후에도 일어나고 이전에도 일어났지만 내가 다시는 어디로 안 가겠다? 유대인들에게 가지 않겠다. 이 로마서를 쓴 고린도에서 그 일이 있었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회당에서 쫓겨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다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마음을 바꿔요. 자신은 회당에서 쫓겨났는데 자신을 받아준 이방인의 집이 그 회당 옆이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다시는 여기 안 와 하고 나갔는데 그 옆집으로 사도 바울이 와서 묵게 됐거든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게 뭐지? 계속 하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사도 바울이 알게 돼요. 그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쫓겨날 때 그것을 다 허락하고 그걸 주도한 사람이 회당장이에요. 근데 그 회당장이 사도 바울이 있는 그 집에 찾아와서 사실은 자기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이다 이야기하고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 모두가 거기서 세례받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을 보면 사도 바울이 느낀 건 내가 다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을 거야. 그랬는데 자신에게 억하심정을 가질 만한 일을 한 사람이 회심하고 개종해서 세례받는 모습을 보면서 또 생각이 드는 건 아, 이 일을 계속 하라는 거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냐면 그 고린도에서 1년 6개월을 머물기로 작정하고 고린도 교회를 돕죠. 그리고 그 교회에 있으면서 이 본문의 말씀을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유대인들 내가 쳐다도 보기 싫고 저들 구원 안 받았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지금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하여 주심으로 다시 그들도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 구원 얻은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 된 거죠. 우리가 적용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는 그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지금 몰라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면 언젠가는 그가 알아서 믿겠지. 그러면서 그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이 복음을 전하려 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본문은 우리에게 그 생각을 바꿔줘요. 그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게 드러나는 순간은 내가 복음을 전함으로 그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을 때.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지금도 이제 우리에게 이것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별히 가족 중에 그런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사도 바울의 마음, 그가 간절히 구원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는 것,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걸 믿기만 하면 그 사랑을 덧입을 수 있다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와 자세죠. 오늘은 요걸 좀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